네, 안녕하세요. 비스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트랜스포머 게임입니다. 자, 어디 보자면 일단 저 초록색 차가 있죠. 한번 보도록 하죠. 얼굴을 보니까 클리프 점퍼 같고, 몽뚱한 이는 범블비, 약간 팔은 약간 좀 이렇게 두꺼우니 트랜스포머 폴 오브 사이버트론이라는 게임이 생각나네요. 오, 대포, 체인 gun, laser gun. 그냥 어디 저 사람한테 말 걸어보겠습니다. 쾅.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나중에. 아니, 나중에라고. 왜 자꾸 네이버 들어가냐. 나중에. 일단 빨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쉿! 오, 슈퍼점프. 나는 축지법처럼 날아갈 수 있다는. 레이저건 오랜만에 사용해보네. 와, 별로 얼어 보이는 클라스. 아니, 데워지는 클라스. 아, 이거 화나고 경찰이 오네. 저기가 경찰서니까. 트랜스포머. 오, 화살표는 굳이 안 따라도 돼요. 경찰과 쫓고 쫓기는 추격전. 제 뒤에 경찰 따라오네. 근데 경찰 너무 느려. 다리로 올라가서 일단 뜬 데로 가겠습니다. 도대체 어디 가는 거야? 다리는 올라가 봐야죠. 야, 이 차 좋네. 슝. 오오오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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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저 녀석. 뭐야? 이보쇼? 저랑 같은 사람인겨? 제가 점프하면 얘는 쇼크로 죽습니다. 이거 보쇼? 당신 누구쇼? 어때, 얼굴 보자. 리드풋처럼 생겼고 약간 좀 스팅어처럼 생겼네. 니를 클리프 점퍼라고 해야 되냐? 여기에도 경찰 나타나는지 실험해볼게요. 빠세이. 아빠세이. 경찰 안 오는데? 아니, 저기 오네. 아빠세이. 경찰 빨리 와라. 안 오고 뭐하냐. 아까비. 아까비. 제가 좀 사격을 못해요.
뭐 어디 오는 거야? 이봐 이봐 빨강아, 네가 나 좀 보호해줘라. 쟤는 저의 고기방패, 강패가 아니고 방패 날려버리고, 점프하고 쏘고 쏘고. 오, 잘 되어진다. 쏘고, 아, 까비. 쏘고. 뭐야, 경찰차 이리 와봐. 경찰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 오, 역시 로봇 잘했다. 내 펫이여. 헤헤이. 감히 날 상대해보겠다 이거냐? 야, 어디 가는 거야 너? 없다니까? 얘는 사람 죽인 곳으로 꼭 가야 됩니다. 이 게임 많이, 많이 해봐서 알고요. 야, 빨리 가자. 이 녀석아 좀 가자 좀. 아, 끝까지 안 간다. 니 나랑 해보자는 거야? 응? 그래, 니 가고 싶은 대로 가라 그냥. 가고 싶은 대로 가라고 이 자식아. 아, 모르겠다. 에이. 오! 야, 경찰차가 이래도 돼? 쏴라! 힛, 힛, 힛. 저는 얘랑 함께 하겠습니다. 아, 왜 동족을 쏴? 에이, 레이저도 못 쓰는 주제. 나는 바주카 쓰지롱. 오호. 나도 레이저건 써볼까? 징. 아, 레이저건 체력 너무 많이 딸잖아. 오씨. 오! 아빠세이? 아빠세이? 야, 동시에 폭발하는 클래스. 아빠세이? 아빠세이? 여기 혹시 탱크나 비행기 같은 것도 나와갔으면 좋겠다. 이 게임 제작진 좀 업데이트 했으면 좋. 이거 어느 나라 차인가? 경찰차. 지금 경찰차가 끊임없이 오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진짜. 더러워, 더러워. 좀 깔끔하게 치우자, 도로를. 어, 내 친구! 오이씨, 잔인하다, 진짜!
떠봐! 나 오토봇이야, 오토봇! 나 도와러 왔다. 사이드 와이프. 사이드 와이프 닮은 애도 왔어요. 내 친구 추가. 클리프 점퍼 닮은 애, 사이드 와이프 닮은 애 약간. 사이드 와이프도, 어쩜 한 번 맞고 죽냐, 사이드야? 아우, 진짜 양띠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야, 니네 둘 다 같이 점프해서 죽으면 어떡해, 바보들아. 아이씨, 또 죽었네, 이 녀석들. 아, 그냥 너 죽어. 죽어라우. 야, 니네 왜 시체가 안 없어지니? 와봐. 이리 와봐. 와봐, 이 녀석들아. 어딜 가는 거야? 아니, 무슨 한강대교에서 무슨, 아, 한강대교가 아니고 이 런던 다리 같은 데서 왜 갑자기 전투를 벌이지? 아, 왜 자꾸 끊임없이 와, 너네? 아, 진짜 체인 건 쓴다. 죽어라! 나의 체인 건을 받아라, 이 녀석들아. 죽어라! 내가 뭐하고 있는 거지? 경찰들이 말했다. 꼼짝 마라, 이 녀석아! 이 방공의 놈들! 개수이 집어쳐! 드드드드드드. 체인 건도 은근히 좋아요. 그런데 좀 체력이 많이 딴 것, 아니, 체격이 많이 딴 것 뿐이지. 죽어라! 내가 이기다. 내가 승리다. 승리는 무조건 나지. 아니, 좀 빨리 발사돼. 체력 먹었고. 꺼져! 빨리 다리를 빨리 튀어! 슈. 네, 여러분들 다리를 뜨겠습니다. 얘부터 없애고. 야, 니가 마지막 경찰차요. 야, 니 때마침 잘 됐다, 사이드 와이프야. 와줘서 고맙다. 얘는 왜 눈박이에요? 아, 뭐하냐, 너! 아, 바보. 얘가 좀 머리가 안 좋거든요. 아, 너나, 아. 야, 내 체인 건 맛 보여줄까? 아, 근데 체인 건 은근히 불편하다. 이제부터 레이저 총 쓸게요. 앙. 앙. 야, 조심해! 아! 야, 니가 좀 대신 좀 싸워줘. 야, 한 명이어도 그래도 쓸모있긴 하네. 아, 진짜 쓸모가 어떤. 야, 너 죽었어? 야, 너 왜 그래? 살아있었어? 살아있으면 잘했어.
역시 끝없는 나오는 이 경찰차. 여러분들, 이 다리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제 로봇들이 병사가 지금 한 명, 야! 이 다리에서 계속 싸우란 말이야, 이 녀석아? 아씨, 나 지금 체력이 부족해. 오, 날아갔음. 아씨, 꺼져! 이때 사용하지, 바즈카. 야, 니네 언제 때렸냐? 죽으셈. 여러분들, 빨리 여기 뛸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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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뒤에 경찰차가 잔뜩 오고 있어.